안녕하십니까. 사도행전 강의를 맡은 김지현 목사입니다. 오늘은 이제 사도행전의 마지막 강의 11강을 통해서 사도 바울의 마지막 이제 예루살렘에서 여러 변로 과정, 가이사랴에서 변론하는 과정을 통해서 이제 마지막 로마로 이동하는 모습, 그리고 로마에서 어떤 사역을 감당하는가, 이 장면으로 사도행전을 마치는 마지막 시간을 가지고자 합니다. 이제 이 사도 바울의 이제 로마의 압송 계획이 시작되는데요. 먼저 좀 지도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기가 이렇게 이탈리아인데요. 이탈리아는 이렇게 장화로 보통 이렇게 많이 표현하죠. 네, 여기 이탈리아라고 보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에 이제 이렇게 고린도가 있고 이렇게 이런 좀 그림이 이해가 좀 되실라나 모르겠어요. 개괄적으로 오늘 좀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예루살렘이겠죠? 그리고 여기가 가이사랴, 여기가 에베소, 여기가 고린도, 여기가 아덴, 여기가 로마, 이탈리아 로마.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넘어온 성에 여기가 빌립보가 있을 거고요. 이 빌립보로 넘어가 여기 아시죠? 여기가 드로아. 이 정도. 여기가 수리아 안디옥. 여기가 이제 밤빌리아 지역이고, 여기가 비시디아 안디옥. 여기가 이제 뭐예요? 갈라디아와 뭐 이렇게 요 지역이 되겠고, 여기 섬 하나 있고, 여기가 이제 구브로가 되겠죠. 1차 전도여행이면 여기가 이제 그리고 요 고린도 요 위쪽, 그 다음에 요 에베소 위쪽으로 해서 요 밑에 이제 크레타 섬이라고 하는데 이제 그레데 요런 지도가 이제 지중해, 여기가 지중해가 되겠죠.
여기가 이제 위치 애굽이고요. 여기에 기본적인 지도인데요. 이 지도를 통해서 오늘 계속적으로 좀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27장부터 이제 바울의 로마 압송 사건이 시작되는데 한번 살펴볼게요. 27장 1절입니다. 우리가 배를 타고 이탈리아에 가기로 작정하되 바울과 다른 죄수 및 몇 사람을 아구스도 때의 백부장 율리오라는 사람에게 맡기니, 자, 기억하시죠? 여기 천부장. 예루살렘에서 만난 이 천부장이 가이사랴로 보냈고, 가이사랴에서 재판을 통해서 가이사에게 보내야 되겠다 해서 어디요? 로마로 보내려는 계획을 이제 로마로의 압송이 이제 시작되는 거죠. 이렇게 가려는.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누구 율리오를 통해서 간다. 백부장 율리오. 이를 통해서 이와 함께 이것들이 시작된다. 그 아시아 해변 각처로 가려 하는 아드라무테노라는 배에 실어서 아리스다고와 함께 이제 이 로마로 압송이 시작된다라는데, 그래서 제일 먼저 이제 아드라무테노가 어디에 있어요? 이 시돈이라는 곳에 있거든요. 그래서 보세요. 3절. 이튿날 시돈에 되니 율리오가 바울을 친절히 대하여 친구들에 가서 대접받기를 허락하더니, 이제 여기 가이사랴에서 요 최종적으로 떠나는 항구가 어디가 되느냐? 좀 그림은 좀 그런데 요 원절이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 시돈이라는 거죠. 여기서 출발한다는 거예요. 출발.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길리기아와 밤빌리아 바다를 건너. 여기가 길리기아, 밤빌리아라고 아까 얘기했죠. 밤빌리아. 그러니까 시돈에 출발해서 어느 쪽으로 이렇게 이 땅 따라서 이런 식으로 가는 거예요. 이렇게 배가 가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가다가 이제 길리아 바다를 건너 루기아의 무라시에 이르러, 여기 요쯤에 이제 되는 거죠. 무라라는 곳에 이르러 여기 딱 도착하는 거예요. 여기. 무라라는 이르러 거기서 백부장이 이달리아 가려 한 알렉산드리아 배를 만나 우리로 오게 배 갈아타는 거죠. 여기서 뭐 타는 거예요? 아드라무테노라는 배에서 여기서 알렉산드리아라는 배로 갈아탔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배가 이제 출발하는데 보세요. 배가 더디 가 여러 날 만에 간신히 니도 맞은편에 이르러 풍세가 허락하지 아니하므로 살모네 앞을 지나 그레데 해안을 바람막이로 하여 간신히 그 해안을 따라 미항하는 곳에 이르니 라세아시에 가깝더라라는 거예요. 보세요. 여기서 이렇게 가다가 이달리아 여기서 간신히 니도 맞은편에 이르렀다라는 거예요. 여기가 이제 자자자 하는 섬인데 여기서 쉽게 말하면 이쪽으로 가다가 여기서 니도를 거쳐서 그 다음에 어디로 간다는 거예요? 맞은편에 풍세 허락하지 않으면 이 안에 풍랑이 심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쪽으로 가지 않고 살모네 앞을 지나 그레데 해안을 바람막이로 향하여, 여기 그레데 아까 설명하고 여기가 살모네예요. 그래서 이렇게 틀은 거예요. 여기가 못 지나가니까. 요쪽으로 해가지고 어떻게 그레데라는 이 섬을 방패로 삼아 요렇게 진행하려고 해서 어디로 갔다라는 거예요? 미항이라는 곳에 이르니, 여기가 미항이에요. 미항. 이해되세요? 여기에 따라 쭉 가다가 이렇게 가야 되는데 여기 풍랑이 심해서 이렇게 그레데 섬 쪽으로 돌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미항에 딱 들어갔는데 미항이라는 그 여기에서 이제 뭐라고 얘기하냐면 9절 여러 날이 걸려 금식하는 절기가 이미 지났으므로 항해하기가 위태한지라 바울이 그들을 권하되 뭐예요? 금식도 많이 하는 절기가 지났고 하니 힘드니까 좀 더 있다 가자. 뭐 바로 가려고 하느냐. <laughs> 천천히 가자라고 했는데 뭐라는 거예요? 11절 백부장이 선장과 선주의 말을 바울의 말보다 더 믿더라. 선장과 선주는 뭐예요? 아이 가도 된다 이렇게 얘기했겠죠. 바울은 좀 나중에 가자. 근데 그래서 결국 간 거예요. 뭐 어떻게 하겠어? 간 거예요. 13절 남풍이 순항에 불매 그들이 뜻을 이룬 줄 알고 닻을 감아 그레데 해변을 끼고 향하더니 얼마 안 되어 섬 가운데로부터 유라굴로라는 광풍이 크게 일어나니, 여기에서 이제 이쪽으로 가려고 하는 거죠. 이쪽으로. 그럼 여기에 뭐가 있는 거예요? 우와, 이게 뭐예요? 광풍이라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우리말로 따지면 이 광풍이면 미친 바람이죠. 다시 말하면 뭐예요? 태풍이에요. 태풍. 우리나라로 따지면. 그러니까 여기서 미항에서 다시 출발해서 이렇게 로마로 갈 거 아니에요. 이렇게 가려고 할 때 여기 이걸 만나는 거예요. 이 상황에서 뭐 어떻게 이어지느냐 보라는 거세요. 둘째 날, 여기서 떠난, 미항에서 떠난 둘째 날 짐을 다 버렸다는 거예요. 사흘째 되는 날에 배의 기구를 그들의 손으로 내버리는, 사흘이 3일째 되는 거예요. 왜일까요? 배가 이렇게 풍랑 속에 흔들리니까 배 안에 있는 여러 가지 기구들이 있으면 배가 어떻게 해요? 휘청휘청 되는 거예요. 그냥 바람에 맡겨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뭐예요? 어떻게 뭐 이렇게 배를 타거나 이랬을 때 배멀미하면 어떻게 해요? 그냥 배가 이렇게 가면 이렇게 가고 저렇게 가면 저렇게 가야지, 안 하려고 그래 어티고 하면은 더 힘들잖아요. 마찬가지인 거예요. 광풍 속에서 이거를 지나갈 수 있는 방법은 그냥 편안하게 그 바람 따라 그냥 가야 돼요. 뭐 거슬러 이쪽으로 가자 저쪽으로 하자 배 작살나고 다 이제 파손되니까 그 선원들이 이제 생각을 한 거예요. 그냥 흘러가자. 그래서 아래 걸 다 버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짐들을. 그 다 버린 거예요. 그리고 20절 여러 날 동안 해도 별도 보이지 않아요. 계속 풍랑인 거예요. 풍랑이 그대로 있으면 구원의 여망마저 없어졌더라. 21절 여러 사람이 오래 먹지 못하니 바울이 가운데 서서 여러분이여 내 말을 듣고 그레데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다면 이 타격과 손절면 좋을 뻔하였느니라. 이제 뭐 그냥 여기 있자고 얘기했잖아. 이 사도 바울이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근데 22절 이게 중요해요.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이제는 안심하라. 너희 중 아무도 생명에는 아무런 손상이 없겠고 오직 배뿐이라. 배 말고는 상하지 않겠대요. 광풍이 막 불고 있는데 왜 그럴까요? 도대체 이 사람이 미쳤나 싶겠죠. 바울이 갑자기 서가지고 굶어 죽어가는 사람들 앞에서. 근데 핵심은 이거 23절. 내가 속한 바 곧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에 내 곁에 서서 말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자가 나한테 와서 이렇게 얘기했다는 뭐라고? 24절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들을 다 내게 주셨느니라 하였으니 그럼 25절 그러므로 여러분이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그렇게 되어질 것이다 라는 거예요. 하나님 뭐라는 거예요? 너가 로마에 가야 한다. 왜일까요? 이곳을 복음화해야 된다. 분명한 메시지를 가지고 이제 이 자리로 가는 거죠. 그래서 이 유라굴로 강풍 사이에서 이제 이렇게 되는 거예요. 27절 열 나흘째 되는 날 밤에 우리가 아드리아 바다에서 이리저리로 쫓겨나다가 자정쯤 되어 사공들이 어느 육지에 가져온 줄 짐작하고 물을 재어보니 20길이 되었고 조금 더 다시는 15길이라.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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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물이 빠지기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런 상황 속에서 이제 뭐 뒤에 나오는 내용들이 있어요. 뭐 너희가 죽지 않게 이 배에 몇 명이 타고 있었냐 이런 이야기 있는데 이런 이야기는 사실 좀 중요하진 않고요. 그래서 이 배가 어디에 걸리느냐? 멜리데라는 섬에 걸립니다. 그게 28장인데요. 멜리데라는 섬이 어디에 있냐면 이탈리아 남부에 여기 있어요. 뭐 여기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배가 여기서 이 유라굴로 광풍 만나서 여기서 같이 뱅뱅뱅뱅뱅 이렇게 돌다가 확 흘려가지고 이렇게 오게 된 거예요. 그래서 장소가 이렇게 막 흘러갔지만 그래도 어떻게 된 거예요? 로마로 어떻게 비슷하게 갔죠? 이 섬을 뭐라고요? 멜리데라고. 이 섬을 만나는 거예요. 28장이 멜리데 섬에서의 이야기예요. 근데 멜리데 섬에 이제 한번 봅시다. 28장 1절. 우리가 구조된 후에 안즉 그 섬은 멜리데라 하더라. 2절. 비가 오고 날이 참에 원주민들이 우리에게 특별한 동정을 하여 불을 피워 우리를 다 영접하더라. 3절. 바울이 나무 한 묶음을 거두어 불에 넣으니 뜨거움으로 말미암아 독사가 나와 그 손을 물고 있는지라. 뭐예요? 원주민들이 나무 줬어요. 너희 불이라도 쬐. 그래서 알겠습니다 하고 사도 바울이 그 나무를 받아다가 불에 넣으려고 집어넣었더니 그 나무 사이에 있던 독사가 어이 뜨거워 이러면서 튀어나와가지고 뭐예요? 사도 바울의 팔을 이렇게 물은 거예요. 그러니까 원주민들이 볼 때 독사가 튀어나와가지고 사도 바울의 팔을 물고 대롱대롱 하고 있는 모습을 본 거예요. 그러니까 뭐예요? 저 사람 죽었겠구나 생각했죠. 그런데 4절 원주민이 이 짐승이 그 손에 달려있음을 보고 서로 말하되 진실로 이 사람은 살인한 자로다. 바다에는 구조를 받았으나 공의가 그를 살지 못하게 함이라 하더니 바울이 그 짐승을 불에 떨어버리매 뭐야? 뭐 이렇게 나무 보다가 독사가 달려있을까 뭐야? 이러면서 불에다 그냥 독사를 집어넣은 거예요. 그냥 이렇게 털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뭐예요? 조금도 상함이, 바울이 그 짐승을 불에 떨어버리매 조금도 상함이 없더라. 6절 그들은 그가 붙든지 혹은 갑자기 쓰러져 죽을 줄로 기다렸다고 오래 기다려도 그에게 아무 일이 없으니 보고 돌이켜 생각하여 말하되 그를 신이라.
맞죠? 멜리데에서 독사가 물어가지고 있는데 이거 그냥 독사가 물어도 소용이 없는 상황이 된 거예요. 그래서 어떤 일이 일어나냐? 이 7절 이 섬에서 가장 높은 사람 보블리오라는 이가 그 근처에 토지가 있는지라 그가 우리를 영접하여 사흘이나 친절히 머물게 하더니 보블리오의 부친이 열병과 이질에 걸려 누워 있거늘 바울이 들어가서 기도하고 그에게 안수하여 낫게 하매 9절 이 섬으로 이러므로 섬 가운데 다른 병든 사람들이 와서 고침을 받고 10절 후한 예로 우리를 대접하고 떠날 때 우리의 쓸 것을 배에 실었더라. 유라굴로라는 광풍을 만나서 이 멜리데라는 섬이 어쩔 수 없이 표류하게 되었지만 이곳에서 하나님이 사도 바울이 어떤 사람인지 보여준 거예요. 독사의 독이라도 어떻게 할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람임을 보여주게 되니까 섬이 놀라 여러 주민들이 자신들의 아픈 사람들 다 데리고 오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어떻게 다 고치는 거예요. 그러니 어떻게 먹을 것부터 해서 다 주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멜리데에서 모든 걸 감당하고 로마로 올라가는 편안한 여행이 시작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11절부터 석 달 후에 우리가 그 섬에서 겨울을 난 알렉산드리아 배를 타고 떠나니 그 배의 머리 장식이 디오스구로라. 그래서 우리는 이와 같이 로마로 가니라. 로마에 도착했을 때 몇몇 사람들이 사도 바울을 만나러 온 거예요. 그래서 이곳에 있는 그 기독교인들을 만나게 되니 사도 바울이 마음의 안정을 얻었더라라고 말하는 장면이죠. 이제 로마에서의 삶이 이제 16절부터 시작됩니다. 좀 설명을 할게요. 예루살렘에서 내가 이 모든 선교 사역을 마치고 전도 사역을 마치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을 때 유대인들이 내가 이방인에게 전도하는 모습을 보고 율법을 업신여기는 줄 알고 나를 핍박하였다. 근데 내가 그 핍박을 알면서도 변명하거나 그들을 비난하려 한 게 아니라 가이사랴의 토론을 통해서 그 고소고발을 통해 내가 이 로마로 오게 하기 위하여 그 모든 것을 대거리했다. 그런데 무슨 말이에요? 내가 그러면 나를 고발한 그 유대인들을 내가 어떻게 하기 위함이냐? 아니야. 나도 유대인들이야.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뭐예요? 내가 그들을 핍박하기 위하여 이 자리에 온 것이 아니라 뭐라는 거예요? 20절 이스라엘의 20절 하반절에 이스라엘의 소망으로 말미암아 내가 이 쇠사슬에 매인 바 되었노라. 이스라엘의 소망이 뭐예요? 이스라엘 이쪽에 있는 이스라엘의 소망이 뭐예요? 독립이잖아요. 어떤 독립? 로마에게서부터 독립. 그 소망을 이루기 위해 이 자리에 왔다. 그러면은 사도 바울이 이스라엘의 독립을 이루기 위해 아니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해 이 자리로 왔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 자리에서 어떻게 하는 거예요? 계속적으로 이야기하기 시작하는 거죠. 23절 그들이 날짜를 정하고 그가 유숙하는 집에 많이 오니 바울이 아침부터 저녁까지 강론하여 하나님 나라를 증언하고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말을 가지고 예수에 대하여 권하더라. 로마의 수많은 유대인들을 만난 거죠.
유대인을 만나서 전도하기 시작한 거예요. 하나님 말씀과 함께 플러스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전달하기 시작한 거죠. 근데 듣는 사람도 있고 듣지 않는 사람도 있더라. 사도 바울이 뭐라는 거예요? 27절, 26절. 이 백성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도무지 깨닫지 못하며 보기는 보아도 도무지 알지 못하는도다. 무지한 유대인들에 대한 이야기들을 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곳에서 이제 사도 바울이 로마의 이야기를 하는 거죠. 30절. 바울이 온 이태를 자기 셋집에 머물면서 자기에게 오는 사람을 다 영접하고 31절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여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이 상황에서 이쪽으로 이렇게 끌려왔잖아요. 사도 바울이 압송됐단 말이에요. 그런데 사실 이런 상황에서 큰 죄가 없으니까 사도 바울을 감시하는 사람만 있고 로마에서 생활하면서 수없는 전도 활동을 치러낸다라는 게 바로 이 로마에서의 사역이죠. 즉 뭐예요? 왠지 여기가 막 재판 벌이고 막 죽을 것처럼 여기에서는 일어났지만 실질적으로 여기 왔을 때는 뭐예요? 율리오도 봤을 거 아니에요. 이런 상황 속에서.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곳에서 복음 사역을 시작하는 어떤 일들이 되게 되었다라는 것이 하나님의 이 계획이다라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이제 옥중서신. 나중에는 실질적으로 이 옥에 갇혀요. 이 사도 바울이 옥에 갇혀요. 옥에 갇혀요. 그래서 옥에 갇혔을 때 뭘 쓰느냐? 에빌골모를 써요. 에빌골모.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서, 빌레몬서를 쓰죠. 에베소서는 뭐예요? 에베소 교회를 위해서, 빌립보는 빌립보 교회를 위해서, 골로새서는 골로새 교회를, 빌레몬서는 오네시모로라는 그 빌레몬에게 쓴 편지죠. 이런 걸 통해서 로마에서 쓰게 되고, 그 다음에 누구예요? 네로에 의해서 로마에 투옥되어 있다가 그 그리스도인들을 박해하는 그 순간 사도 바울도 순교하게 되는 게 여기서의 모습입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게 바로 이제 사도행전인데, 사도행전 전체적으로 제가 한번 뭐 정리를 해볼까요? 정리를 해보면은 사도행전 핵심은 이거예요. 사도행전은 사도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사역이 완성되어져 가고 그 속에서 걸쭉한 두 인물이 존재하는 거죠. 누굴까요? 사도 바울, 그리고 누구예요? 베드로. 빠질 수 없어요, 두 사람. 베드로에 의해서 초기 사도행전이 진행되었다면 하반기 이 사도행전은 이 사도 바울에 의해서 1차, 2차, 3차, 사도 바울의 1차, 2차, 3차, 그리고 마지막 로마로의 여행, 네 가지로 이제 되는 거죠. 1차 여행은 뭐예요? 기억하십니까? 여기서 요렇게 거쳐서 요렇게 하는 거. 그래서 요 장소 가고 싶어서 2차 갔는데 하나님 여기로 일로 보내서 2차. 그리고 마지막 3차는 요 장소.
그리고 마지막 로마로 여행은 이렇게 갔죠. 이렇게 가는 거. 이게 이제 사도행전의 전반적인 이야기다라는 겁니다. 그동안 너무나 수고 많으셨습니다. 사도행전을 통해서 성도님들도 은혜 받기를 바라고요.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계획을 가지고 하나님이 이끌어 가시는 데에는 반드시 이유가 있으며 그 하나님의 계획이 완성되기 전에는 결코 멸망하지 않는다는 분명한 이야기가 사도행전을 통해서 오늘날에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사도행전은 28장이에요. 성도님들에 의해서 사도행전 29장이 써내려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한 사람으로 이 모든 일을 감당하는 저와 우리 성도님 되면 좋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